아니, 버섯은 뭔데 이렇게 길을 잘 찾아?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캡틴 토드. 소리가 두 개나 들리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laughs> 귀여워.
이걸로 화면을 이렇게 조정하고요. 이걸로 가면 돼요. 이렇게 화면을 돌려야 돼. 이렇게. 그래서 별을 먹으면 되는 건가 봐요.
맵이 따로 있는 것 같다, 그죠?
네. 소장님이네. 그죠?
네. 마리오에서 쓸모없는 놈 저거.
아니, 나름 쓸모 있어요.
아, 진짜?
네.
맨날 잡혀가고 울기만 하더만.
<laughs>
뭐 했쩡, 그러고. 저 봐. 별도 또 잃어버리잖아, 저거.
그 놔야지 또 쫓아간다, 또. 쫓아가서 일을 크게 만드네.
아, 정말 레벨은 여친 같네, 저거.
그럼 또 구하러 가야 되잖아.
<laughs> 어? 어? 어, 그랬어.
아, 내가 어라고 한 게 아니고요.
야, 씨. 이래버리나? 캡틴 남친님? <laughs>
근데 여친님이 주인공 할 거예요. 나 아니야. <laughs>
Two players.
Two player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되나 봅니다.
VR? VR도 되나봐요.
오.
VR도 해보고 싶다. 재밌겠죠?
마이너스 누르면 two player인가?
아, 이렇게.
응. A 하고.
닌텐도 eShop.
안 가. <laughs> 스타트. 그거네, 그거.
자, 파트.
파트너. 어? 파트너 어드벤처가 있고 어시스턴트가 있어요.
그러네. 그러면은 파트너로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냥 파트너로 합시다.
그죠?
Good good.
됐다.
2P. Good good.
됐죠?
네. 제가 2P. 남친님이 1P.
네. Bubble, look around.
B.
네. 아, 이걸 누르고 같이 돌리면은 화면을 돌릴 수 있네요.
그리고 이거를 누르는 건가 봐요. 버블이.
아, 그렇군요.
그죠? 네. 조이 스틱? 조이콘? 이 부분을 누르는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레벨1 커플의 모험을 시작해보시죠.
네, 이게 뭐 하는 게임인지 저 잘 몰라요.
키노피오가 깍깍거리겠지? 어? 1플레이어인데?
자, 가봅시다.
아, 바꾸려고 하면 누르면 되나 보다. Plucky Path. 아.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일단 해봅시다.
친구도 왔다요.
친구가 있네요.
내가 들어갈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나 거품 탔어요.
어떻게 탄 거야?
이렇게.
거품 타고 못 들어가나요?
룩 어라운드. 아, 이렇게 돌리고. 자, 제가 돌려봤습니다.
아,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네요, 옆에.
아, 그러면 이렇게. 내가 들어가, 이제. Oh yeah.
네.
내가 먹듬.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어! 나도 아, 다리 아픈데.
네, 같이요.
이거 타는 겁니까? 오, 파워. 난 날아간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거 아니?
자, 일로 가고.
아. 오, 남친님 가니까 나도 가. 이거 좋은데?
어어어어, 도망가.
아, 헤이호. 여기 돈도 있어요.
돈 있다.
그러면, 잠깐만. 이거 아니야. 왜, 잠깐만.
내려오고 싶죠, 슬슬?
네. 됐다. 테헷! 내가 돈 먹어야지. 됐다. 예.
여기서 또, 아, 여기 또 스위치가 있네요, 여기.
해봐요. 아!
짜잔.
야, 남친님. <laughs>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보석을 줬죠?
오! 친구랑 뽀뽀했어. 내가 옆에 이렇게 시퍼렇게 눈 뜨고 있는데.
뽀뽀라뇨?
와.
왜? 뽀뽀 안 했어.
뽀뽀했어. 별 먹고 와요, 빨리.
별 먹으면은 끝날 것 같거든요. 게임 끝? 그렇기 때문에 보석, 남은, 여기 있다, 보석.
여기도 있고, 밑에도 있어.
이 보석을 먹어야 되는데 이 보석 먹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와! 저걸 깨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 벽돌 깨는 방법이 뭘까?
아, 거품이 되니까 친구한테로 가네. 그죠?
그런가 봐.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건 뭘까요?
그걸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거 화면 돌린 데 쓰는 거네, LR은.
아.
이게 훨씬 더 편하긴 하네, 돌리는데.
어?
뭐 했어? 어떻게 했어요?
잠깐만. 어이, 불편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 파워포인트, 이 포인트 같은 걸로 위치를 찍고 요 버튼, Y 버튼 눌렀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네.
먹었네요.
화면을 다시 돌리고,
그러면 저 헤이호도 요걸로 공격하면 공격 들어가지 않을까요?
봐봐요. 그러면은, 이 버튼 아니야?
아, 남친님하고 나하고 공격이 다른가 보다. 네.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요 버튼 아니었나?
저는 Y, 네. 이게, 어? 뭐지? 가까이 가서 해야 되나?
나도 이건 되는데? 근데 이 벽돌은 왜 안 부수죠?
나무 벽돌이요?
아니, 어?
어? 뭐 했어요?
네.
어이, 기물 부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되네. 자, 내가 올라갈 테니까 얘 좀 잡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오, 뭔가 신기해.
빨갛게 됐어.
어? 오, Good.
이렇게.
아유, 이제 안 잡고 있어도 되겠네. 오, 이 게임 코옵을 해줘야 되겠네.
네.
그죠?
네.
이제 바닥만 누르면 되겠네. 바닥만 깨가지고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도 또 무였어.
버렸어, 뭐.
버리면 안 되는데 버려버렸다.
그럼 여기도 깨지는 거 아닙니까? 요거? 요 벽돌?
아, 여기, 일단 요거를 뽑은 다음에 무로 벽돌을 부시자.
무? 오, 그런 게 되는구만.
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안 부서지는데요?
이렇게. 얍! 얍! 얍!
이렇게 해서
여기 뭔가 던지는 게 있네. 오.
안 돼!
혹시 친구 데리고 와서 던지면 되지 않을까? <laughs> 친구를 이용할 줄 아는 여자. <laughs> 자기, 남친이 일로 와봐요.
네.
못 잡나? 이렇게?
안 되는데?
안 되는구나.
아, 이거다, 이거다.
오, 오!
버섯인데?
와, 혼자 버섯 먹었어. 그거는 돈이네.
동전이고요.
오이, 멀미나.
자, 이번 판은 왠지 실패한 것 같아. 저거 못 먹는 것 같죠? 아까 곡괭이 나왔을 때 부셨어야 돼. 그런 것 같고. 꼬리는 합시다, 일단.
네, 제가 탑뷰로 만들어버렸네요.
네. 다시 들어가면 다시 할 수 있으니까.
네.
다시 해보죠.
그러시죠.
그래도 보석은 3개 다 모았네.
네, 골드 머쉬룸을 못 먹긴 했지만.
근데 좀 약올라. 다시 먹으러 가죠.
그러시죠?
골드 머쉬룸 먹으러 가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하이.
자,
자, 이건 먹어서 이제 안 먹어도 되는 거고. 아, 이렇게.
그래도 먹어요.
꿈쩍꿈쩍. 자, 이렇게 하고.
땡겨, 땡겨. 동전 먹고.
뭔가? 뭐, 아이고! 야. 저 돈은 왜 아직 그대로 있냐? 오, 대박.
자, 내려갑니다. 부셨죠?
Good, good.
그럼 여기 골드 머쉬룸이 있겠죠?
네. 화면 돌려드림? 먹었네요, 먹었네요.
먹었네, 벌써.
아우, 잘했다.
이 현상금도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 됐죠? 다 먹었어. 갑시다.
무수확 중입니다. 무테크죠.
무테크 그거 동물의 숲.
동물의 숲. 동물의 숲도 올해 나올 거 아닙니까?
아, 맞아, 맞아. 그죠?
기대됩니다, 아주. 제가 또 동물의 숲 좋아하거든요.
자, 보너스도 먹었고요.
네. 돈 먹고 이제 갑시다. 아, 돈은 못 먹겠네. 남친님 나를 안내해줘요. 어휴.
짜란.
뭐시요?
자, 그럼 다 모았죠?
빈별이요? <clears throat> 네.
오케이. 체크까지 끝났어.
오케이.
야, 이렇게 해야 깨는 기분이 드는구만.
그쵸? 완벽하게 또 해줘야 돼요. 아,
뭐지? 나 잘못 눌렀나?
아니요?
픽셀 토드를 찾으라는 것 같은데요?
네. 이번 판은 픽셀 토드 찾는 또 그 판이네?
아, 이게 한 스테이지에 해야 될 게 엄청 많네요.
그러게. 자, 갑시다.
저기 있다. 찾았다.
눌러요. 이렇게 해서. <laughs> 할 건 많은데 하고 나서 별게 없네요.
그러게요.
네. 자, 끝났죠?
자, 그럼 두 번째 스테이지 가봅시다.
드디어 두 번째 판으로. 네. 달려, 달려! 내가 먼저 가야지. 요요요, 예. 와!
나 떨어졌어.
Me too.
헐.
물로 들어왔어요. 여기 동전 있어. 동전 계속 생겨요.
나도 가서 먹어야지.
자, 이거 화면 좀 돌려봅시다.
와, 어지러워.
오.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
미리 올라와 있던 남친님한테로.
얘 안 죽어요.
무 뽑아도?
네.
제가 건너갔을 때 가면
나 줄어들었어. 저 지나갈 방법이 없나 본데?
아니야. 이걸로 잡아놔. 좋은 생각이죠. 그치, 그치. 이렇게.
됐다. 혼자서도 가능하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건너가고 남친님, 내가, 아이고!
짠, 내가 보석 먹었죠.
잘했어요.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야! 왜 안 뽑히냐?
그거를 길게 뽑아야 돼요. 한 번 더. 버섯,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버섯.
오케이. 하하하하하. 왜?
근데 조금 해졌잖아요. 한 대 맞아가지고.
아, 괜찮아. <laughs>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장치들이 되게 신박하다.
괜찮은데요?
네.
그래픽도 <laughs> 깔끔한 맛이.
일로 돌아야지.
어후.
일로, 여기 아닌가?
화면이 안 보이네. 여기 안으로 이렇게. 오잉.
거기 맞아요, 근데. 글로 가는 거 맞아.
맞는 것 같아요. 요거 뽑아. 이건가? 이것도 버섯 주나 본데요? 이거 남친님이 아니네. 버섯. 우악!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친님도 다 할 수 있어요.
아, 먹는 게 낫지 않겠냐. 버섯인 줄 알았거든요.
아, 버섯인 줄 알았다고?
네. 아, 그거 타고 올라가는 거구나.
여친님도 타고 올라올 수 있지 않아요?
타고, 아, 여기다. 지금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랐어요.
아, 일로도 갈 수 있고 절로도 갈 수 있나 본데? 됐다. 들어오시고요.
우와, 달려.
지나갔다.
남친이 왜 이렇게 조그만해졌어요?
나 아까 근데 맞았어요.
어머, 세상에. 어디 가서 맞고 다니고 그러네.
네.
세상에. 자, 자, 자. 뽑아, 뽑아.
<laughs>
오예.
여친님이 다 맞네.
내가?
자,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갈게요. 아! 세상에. 어부지리 좀 할랬더니.
됐죠?
이게 무슨,
내가 눌러줘야 되나?
아니, 아니.
지나가요.
그건 아닌데, 버튼을 까먹었어요, 곳에 또.
됐죠?
호호호호. 잘 먹었답니다. <laughs>
<laughs> 닌자하네.
에?
닌자.
아니야.
어? Destroy the temple bridge가 있네?
그러네요. 안 쓰는 거예요?
템플 다리를 부시라는 얘기잖아요.
아, 저 어떻게 부시지?
그죠? 그러니까. 다시 가볼까요?
그러시죠. 어떤 다리 얘기하는 걸까요?
이거 같긴 한데, 그죠? 아, Don't destroy. 이걸 부시지 않는 거야. 다시 해봅시다.
아, 그러시죠.
Restart. 자, 이거 부시면 안 돼.
그러면 이쪽으로. 그죠?
네.
이렇게 가면 돼. 화면 좀 돌려주세요. <laughs> 겁나 방향치야.
화면 돌리는 거 아시잖아요.
와! 방법은 아는데요.
네.
남친님하고 나하고 같이 돌려가지고 충돌 날까봐.
아하.
근거 일리 있죠? 죽어라!
자, 먼저 지나가시고요.
야! 아, 남친님한테 던질랬는데. <laughs> 대. 아이고!
또 빠지셨네?
슝! <laughs> 자, 아, 좋다.
아, 좋은 방법이 있네요.
와!
또 빠지셨네요.
<laughs> 승차감이 좋아.
아, 컨트롤 좀 잘 해봐요.
컨트롤 잘했잖아. 비누거품 컨트롤. <laughs> 껄껄.
여기서 바깥으로 일단 나가야겠죠? 이렇게.
나도 데리고 가!
<laughs>
엉이. 남친님이 나 버리고 갔어.
빨리빨리 안 오고 뭐 했어요?
버리지 마.
제가요? 제가 여친님을 버렸다고요?
버리지 마.
<laughs>
그래도 사람은 착해.
여친님이 착하다고요?
남친님 알아서 와요. <laughs> 비누 거품 써요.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아, 좋은 생각이네.
남친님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나보다 먼저 죽을 일이 없어서 그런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죠.
그런 꼼수를 잘 생각이 안 나. 자, 여기서 일단 돌리고, 돌려야 지나가기 쉽겠죠?
이거였나? 버튼이 뭐였는지 모르겠네.
지나가시고. <laughs> 그걸 찡겼다고?
그 어려운 걸 또 제가 해냈죠. 아시겠습니까?
<laughs>
<laughs> 이번에 좀 읽어보고 갑시다. 한 방에도 해보게.
맞아.
좋은 생각이죠.
좋은 생각이에요.
이번에도 픽셀 찾으라고 하나?
이거 찾으라고 하는데 찾지 맙시다. 다음에 하고요.
안 알려주네.
아, 그러네. 안 알려주네.
아이, 나쁜 사람들.
두 번, 세 번 하게 만드네요.
그러네. 터치스톤. 아.
어?
누르라고 돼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버튼, 그죠? 그러면은 뭐가 자꾸 생긴다. 이거 그 모뉴멘트 밸리 아시죠?
어? 네.
그것처럼 뭔가 퍼즐 요소가 있는 판인가 봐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뿅! 자, 맞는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어떻게 한게요? 아, 이렇게 가는 건가 봐. 이렇게.
난 어디 있나?
거기.
지금 문이 잠겨 있네요.
여기 열쇠 있을 것 같아요. 나 있는 쪽에. 요거, 요거. 뭔가 있어 보이죠?
뽑아봐요.
법! 법!
어? 열쇠, 열쇠. 찾았어.
이 말이 맞지?
야, 천재네. 일로 와요. 돌아서.
응. 천재인데 길눈이 어두워. <laughs> 방향 좀.
자, 가서 열어요.
우와!
찰컥.
나 깜짝 놀란 거 아니야.
와, 보석. 자, 이제 보석 두 개 찾았고, 하나가 여기 있네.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그죠?
우와!
일로 와야 되나 보다. 그죠?
그럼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
네. 저긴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부터 일단 나가야 되겠는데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일로 들어가는 문이 있나?
이렇게 남신님 눌러봐요.
어어어. 여기 일로 들어가지. 그죠?
그리고 다시 돌려. 보이게. 어우야.
자, 그 다음에 된 건가요?
안 된 것 같죠?
아, 파란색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 들어간 건가? 다시 나와. 오! 죽었어요. 떨어지면 죽어.
자, 이렇게 와야 되는 것 같네요.
예.
<laughs>
<laughs>
너무, 너무 당황했죠?
일로 지나가. 일로 지나가고요.
그렇게라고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얘를
그렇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면은 되죠.
이렇게.
예. 여기 아니에요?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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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롱. 한 번 더 움직여보자.
어? 아, 여기 타고 있는 게 맞는데? <laughs> 그죠? 분홍색이 타고 있는 게 맞잖아요.
혼란스러워져 버렸.
됐다. 나오시고.
자, 다시.
그쵸. 거기 들어가고.
이렇게?
네. 여기 들어가고. 그죠?
아, 그래서 이걸 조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네.
됐죠?
아하.
네.
아, 다시 하는 걸 못할 것 같지만 일단 되긴 됐어요. <laughs>
그 다음에 나가시고.
아니야. 거기서 가는 게 아니고 파란색 타고. 와! 나 어디 있니?
버블.
뿌용.
되었죠? 이렇게? 아니, 그건 두고 요걸 내려.
그치.
됐죠? 우리 보석 다 먹었어요, 근데?
네, 3개 다 먹었어요.
아, 그러면 다 깼네. 문 여는 게 아마 퀘스트일 거예요. 그죠?
3번 만에.
세 번 만에 이걸 깨라고?
네.
이 정도는 깰 수 있지 않을까?
외우면 깰 수 있어요.
그죠?
왜 또 해요?
그러니까 깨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별 3개를, 아니, 별만 먹으면 되는 거니까.
아, 별만 먹으면 되니까.
그래요.
그러면은, 얘, 일단 여기 타고, 그죠? 그 다음에, 아니야, 이걸 올린 다음에,
분홍색으로 가. 분홍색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얘, 아!
분홍색을,
눌렀어요?
나 안 눌렀는데요?
다시, 다시.
<laughs> 와, 제가 눌러놓고 나한테 지금, 어?
아니, 두 개가 동시에 움직였잖아.
아닌데? 내가 안 했어.
일단 그럼 분홍색? 분홍색부터 움직여요.
그래요.
이거 움직이고,
가서.
다음에 요거 들고요.
그러고 다시 내리면 되겠다.
다음에 얘를 내리면 되죠.
어이구!
그럼 세 번.
깨면 되는 거니까, 그죠? 뭐가 떨어지던데, 근데 죽으니까.
네. 그러니까 뭐가 떨어지더라고.
카운트가 떨어지던데.
왜 떨어지지 그런데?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이번 네 번째 판.
어흠.
재미있는데, 근데?
머쉬룸 메사.
네, 재미있어요.
이 퍼즐 요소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달려! 새가 있네. 저 새한테 들키면 새 될 것 같은 느낌이.
줄어들었네요?
네.
새한테 맞았어요.
새가 때렸어요.
새 되셨네요.
아, 진짜.
조그만 거 누구지?
야, 그거 드셨고.
네. 조그만 해도 할 건 다 하죠. 아, 진짜. 아, 남친님 진짜.
타고.
<laughs>
나오세요.
나왔거든요. 나 이거 뽑아야지.
짜잔.
호용. 야!
아, 나한테 던지면 안 되지. 헤이호한테 던져야지.
아, 그런 거구나.
아, 진짜 망친다.
나 도망간다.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난 이게 있어. <laughs> 안락하고만.
그렇지. 새도 맞추고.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하죠?
보석 먹고.
자, 일로 기어 내려가고.
<laughs> 자, 떨어졌나봐.
자, 이거 내립시다.
됐죠? 올리고.
다시 올리고.
이렇게.
나오세요. 되었죠?
그러면 얘를 이제 올리면 되겠네. 이렇게.
보너스.
오! 죽여! 아니, 너무 올렸나 본데요? 밑에 얘를 올려야 되는구나.
이게 최선이네요. 얘를 떨어뜨리고 올라타.
아, 그렇게.
네, 그 다음에 올리고.
올려.
아, 근데 우리 보석 하나 안 먹었어요.
어? 그러네?
보석이 하나 비는데요?
찾아봐요, 찾아봐. 거기 있네?
여기 있는데? 여기 어떻게 가지?
요거 타고 내려가서.
얘를
쭉쭉.
더 내릴 수가 있나요, 얘를?
못 내리네요. 얘가 내려간다. 그죠?
구멍이 없나? 구멍이 있다. 구멍이 있어요.
아하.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네. 그죠? 들어가졌죠? 다시 내리고,
화면 좀 돌려봐요. 보이게. 그죠? 네.
이렇게, 그죠?
아우, 그. 먹었으면 됐지, 뭐. <laughs>
다음에 다시 나오고, 아니지.
네. 끝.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냥 끝내면 되는 거였네요.
맞아.
네. 두 명이라는 사실 잊지 않도록 합시다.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좋은 것 같아.
네.
아, 모든 적 처치하기.
이거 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 훌륭해요, 남친님. 다 잡았어?
제가 다 잡았죠?
네. 아유, 잘했다. 우쭈쭈. <laughs>
더블 체리 팰리스.